안녕하십니까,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one point 레슨 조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는 게 있어요. 아니, 사장님은 노하우 다 공유해도 되냐고. 그러면 딴 사람들이 다 따라하면 어떡할 거냐고. <laughs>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제 관점은 조금 다릅니다. 제가 보는 관점은 이래요. 일단요, 제가 모든 노하우, 지금 유신TV를 통해서 공유하는 노하우는 제가 저희 회사에서도 똑같이 공유하고 저희 팀에도 똑같이 공유하는 내용들입니다. 제가 매일매일 시행착오를 바탕으로 유신TV를 찍고 있고, 여기서 깨달음이 있으면 또 유신TV를 찍고, 그 다음에 솔루션을 개발해야 되면 또 유신TV를 찍고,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하면서 느꼈던 거, 아니야, 이거는 제가 사회생활 하면서도 똑같이, 뭐 직장을 다녔을 때도 제 회사를 할 때도 제가 아무리 공유를 해도요, 100명한테 공유하면요, 한 명이 따라합니다. <laughs> 정말 슬픈 현실이에요. 1000명한테 공유해도요, 한 명이 따라합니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따라하시는 분이 생긴다면, 그리고 저보다 훨씬 더 뛰어난 분이 생긴다면은 그거는 진짜 행복한 일이에요. 그럼 제가 발전할 수 있고, 특히나 네트워크마케팅 업계가 있잖아요. 이 업계가 아직까지도 굉장히 척박하고 세상에서 가장 천대받고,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은 이 처우들 이런 것들도, 그러니까 네트워크마케팅 사업한다는 것만으로 저희가 왜 천대를 받아야 되죠? 이런 것들을 정상 궤도로 돌리려면은 제 혼자 힘으로는 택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동지들과 더 많은 분들이 생겨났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유신TV 찍고 있는 거고, 그래서 제가 지금 목표로 하는 거는 여태까지 300강 정도 찍을 때까지는 다이아몬드 직급을 어떻게 달성할 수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찍었다면 저는 이제 로얄 크라운 내년까지는 무조건 직급에서 로얄 크라운까지 가겠다라고 결심을 했고, 이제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방법들을 하나씩 공유하고 있는데, 제가 만든 포인트는 모든 것들을 공유하고, 그 다음에 습득시키고, 그 다음에 복제를 제대로 할 수 있는데 누구한테? 부업자들, 일반인들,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그리고 여러분들이 잡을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맞춤형 시스템을 좀 만들자. 이게 네오 시스템의 가장 중요한 원리입니다. 제가 이것들을 풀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건 네트워크마케팅, 특히나 시간이 많아 없으신 부업자들에게 이 막연함을 풀어줄 수 있는, 그 막연함이란 적을 갖다가 부술 수 있는 방법을 계속해서 고안해내고 있고, 이외에도 되게 많아요. 지금 뭐 오픈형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것들 개발하고 있는데, 이건 제가 해보면서 결과가 있을 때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말도 안 되는 얘기 드리면 안 되잖아요. 자, 오늘 공유 드릴 내용은 유신TV 찍는 법에 대해서 <laughs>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네트워크마케팅 사업 하시면서 유튜브 요즘 되게 많이 찍어요. 되게 좋아요. 제가 이제 유신TV 처음에 찍고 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각자의 네트워크마케팅 노하우를 담은 채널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보면서 아, 그래도 내가 조금은 일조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더 많은 분들이 나왔으면 좋겠고, 그러면은 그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는 게 어떻게 찍어요 라는 부분들인데, 저한테 그래요. 어떤 장비 쓰시냐고. 제가 처음에 사업 이 유신TV 찍었을 땐 저도 조명 장비 되게 좋은 거 사고요. 아, 좋은 건 아니에요. 한 10만 원 정도, 20만 원 정도 들여가지고, 이렇게 막 앞에다가 조명 장비 쓰고, 그 다음에 뭐 카메라 삼각대 쓰고, 카메라로 찍고 막 이랬었거든요. 근데 저는 유신TV를 더 많은 사람들, 제 파트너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찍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복제할 수 있을까를 고민해보니까 고가의 장비라든지 고가의 조명 장비라든지 이런 것들 쓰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한 200강 이후부터 찍는 모든 영상은 모두 다 핸드폰으로 찍습니다. 그리고요, 저는 지금 조명이 없어요. 지금 찍고 있는 영상도 조명이 없습니다. 제가 유일하게 쓰는 장비는요, 첫 번째 요 핀마이크예요. 핀마이크는 중요하더라고요. 음성 자체가 보다 깔끔하게 들어가야지 전달력이 좋으니까 핀마이크 2만원짜리 핀마이크라고 네이버에 치시면 얼마든지 나옵니다. 저 2만원짜리 요거 하나 쓰고 있고요. 핸드폰 기종은 최신 기종을 쓰고 있어요. 저는 갤럭시 S10을 쓰고 있습니다. S10을 쓰는 이유는 S9까지 써봤는데 그 당시엔 조명이 좀 필요했었어요. 이유가 카메라 어플을 쓰시면은 막 이렇게 찌그러뜨리고 막 날려버리는 거 하얗게 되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이걸 쓰시면 문제가 뭐냐면은 편집할 때 엄청 깨져요, 얼굴이. 그러니까는 이뻐 보이긴 하는데 이게 깨져가지고 화면이 내 화면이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상하게 전달이 돼버리고, 그래서 어플을 쓰면 안 되겠더라고요. 근데 갤럭시 S10부터는요, 그 어플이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카메라 자체, 원 카메라 자체에 이게 롤링이라는 이게 좀 어떻게 보면 조명 효과를 주는 그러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걸 사용해서 하고 있는데요. 한번 보여드리면 제가 지금 제 찍고 있잖아요. 영상을 조금만 이렇게 해서, 자, 지금 보면 엄청 하얘졌잖아요. 이거 너무 날렸다. 자, 조금만 내려볼게요. 한 요 정도? 지금 조금 더 조명 효과를 주는 건데, 이게 조명 효과를 주면은 굉장히 이렇게 하얘 보이고 사람이 깔끔해 보입니다. 예. 그리고 지금 주는 것도 요 필터링 기능을 가지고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 필터링 기능이 없을 때와 있을 때 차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하고 있는 상태에서는 안 되는군요. 자, 제가 한번 필터링이 없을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laughs> 필터링이 없을 때의 모습입니다. 엄청 칙칙해 보이죠? 그쵸? 이거 다크서클 장난 아니죠? 이게 원래 제 모습입니다. 근데 조명을 받추면 훨씬 더 밝아 보이고 생기 있어 보이잖아요. 그걸 한번 효과를 다시 내볼게요. 자, 요게 효과예요.
조명 밝힌 것 같죠? 지금 여기 굉장히 어둡거든요. 강의실인데 이것처럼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명이 필요가 없다. 그리고 조명을 없앴으면 좋겠다가 제 생각이었는데 이게 잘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갤럭시 S10부터는 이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활용하시면은 굉장히 쉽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저는 삼각대 하나 가지고 다녀요. 요즘에 이거 뭐지 이거? 이거 뭐라고 하냐? 이름 까먹었다. 이렇게 들고 찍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게 또 위, 아래 삼각대가 되는 게 있거든요. 한 15,000원이면 여러분들 사세요. 그래서 저는 요거 가지고 지금은 찍고 있습니다. 더 이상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무슨 최강의 유튜버 되실 거 아니잖아요. 무슨 막 동영상을 막 삐까번쩍하게 뭐 해가지고 할 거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굳이 필요 없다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편집 툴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편집이 제가 서강대 신방과 출신입니다. 저 프리미어 잘 써요. 예. 프리미어 쓸 줄 알고 뭐 쓸 줄 알고 다 쓸 줄 안단 말이에요. 왜냐면 대학교 때부터 그걸 배웠으니까. 근데 그거 쓰지 않아요. 저는 곰TV에서 만든 곰플레이, 아니, 그 뭐지 이게? 곰프로, 예, 곰프로라는 프로그램을 씁니다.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저는 이제 유료로 3만 원 내고 조금 더 부가적인 기능으로 샀는데, 이게 제일 편한 거는요, 그냥 갖다 붙이고요, 자막 넣는 기능밖에 없어요. 근데 이것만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컨텐츠로 승부를 좀 하셔야 되거든요. 물론 너무 이 영상 자체가 칙칙하면 좀 어렵긴 하지만 어쨌든 컨텐츠로 승부를 하시는 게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인데, 전 그래요. 저희 카테고리는 컨텐츠로 승부해야 된다고 보는데, 너무 편집에 시간을 많이 보내시면 안 된다. 그래서 뭐 로고 넣고 뭐 자막 넣고 이 정도 수준이면 현재는 된다. 그리고 저는 복제를 하고 싶으니까 가장 복제하기 쉬운 툴, 여러분들 파트너한테도 복제해서 여러분들 파트너가 이런 TV 채널 만들면은 여러분들 살림에 도움이 될 거고 브랜드에도 도움이 될 테니까 그렇게 만들려면 쉬운 편집 툴을 써야 된다. 그래서 프리미엄을 다 갖다 버리고요. 말씀드렸던 전 곰프로라는 그런 프로그램만 씁니다. 그 다음에 썸네일이 요즘에 되게 중요해졌어요. 요즘에 제가 보면 썸네일이 생겼잖아요. 예전에는 없었어요. 썸네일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썸네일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썸네일이란 건 뭐냐면은 이제 화면 영상, 초기 화면 영상이죠. 근데 그 이미지죠. 근데 요것도 일반인들이 <laughs> 만들려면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망고보드라는 것에 가입했고, 요 망고보드를 가지고 만들고 있습니다. 되게 쉬워요. 거의 템플릿들이 있어가지고 사진만 갖다 붙이면은 제 걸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보면은 이제 조회수도 더 높아지고 진성 이제 클릭률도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저는 유신TV 만듭니다. 그리고 유신TV는 한 번에 많이 찍어놔요. 매일매일 찍는 건 아니고요. 한 번에 시간이 있을 때마다 제가 이제 장비가 이제 가벼워지니까 찍기가 많이 편해졌어요. 어떤 장소에 가서도 마이크 꽂고, 그 다음에 요거 삼각대 하나 세우고 카메라 딱 돌리면서 그냥 찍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언제라도 찍을 수 있고, 찍어 놓으면요, 유튜브에는 예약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매일 아침 8시 반에 제가 예약 기능으로 걸어놔서 8시 반에 뚜두둥 하고 나 뜨게 됩니다. 이걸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찍기는 매우 어렵겠죠. 특히나 여러분들 바쁘시잖아요. 본업도 하실랴, 부업도 하실랴. 근데 그때까지 못 하시니까 이렇게 예약 기능을 걸어서 저는 매일 아침 8시 반에 원포인트 레슨 조회를 시작합니다. 요게 제가 가진 노하우예요. 저는 요것만 가지고 복제를 합니다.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으로 유신TV를 찍었고, 그 다음에 유신TV를 통해서 지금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고, 사실 저는 파트너도 되게 많이 생겼어요. 한 달에 보통 20분 정도 사업자가 유신TV를 통해서 전 생기고 있습니다. 근데 그분들이 굉장히 적극적이시고 사랑스러운 분들이세요. 그래서 참 잘했었다라는 판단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도 꼭 여러분들의 채널은 꼭 하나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시작을 하세요. 다만 화질은 중요하니까 핸드폰은 좀 좋은 기종 쓰시기 바랍니다. 어두워 보여요. 사람이 어두워 보이고 보고 싶지가 않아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컨텐츠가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컨텐츠를 너무 처음부터 생각해서 하지 마시고 그냥 무조건 찍으셔서 올리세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의 브랜드에 맞춰서 만들어집니다. 그냥 질르시고 시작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제가 가진 노하우입니다. <laughs> 별거 없죠? 별거 없어요. 시작했고 전 꾸준히 했고 1년 반 동안 꾸준히 찍었고 300강 이상 찍었고, 그러다 보니까 책이 나왔고 앞으로도 책이 많이 나올 거고, 그래서 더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 주시고, 제가 다이아몬드 직급까지 올라가는 비결, 첫 회사에서 이제 다이아몬드 직급을 어설프게 완전 왕초보로 했었었던 거, 이거를 갖다가 바탕으로 유신TV를 찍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세련되게 이제 네트워크마케팅 경험도 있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 지쿱에서 3개월 27일 만에 최단기 다이아몬드가 됐고, 이제는 로얄 크라운이 돼보겠다면서 시스템에 대해서 적용과 시스템을 개발하는 것들도 모두 다 찍고 있잖아요. 그냥 이게 제 일상이고 일상을 찍어서 올리고 있습니다. 좀 더 전문적으로 프로페셔널하게 보일 필요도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그냥 일상을 찍어보세요. 그게 컨텐츠입니다. 오늘 원포인트 레슨 조회는 유신TV 어떻게 찍냐, 요 비법에 대해서 알려드린데 비법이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프리하게 하세요. 여러분들 핸드폰만 좀 좋은 거 사용하시고 조명 없이 찍으시기 바랍니다. 그냥 가볍게 다니시면서 가볍게 여러분들의 생활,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변화되는 모습들을 찍으시면 그게 최강의 컨텐츠입니다. 아시겠죠? 오늘 원포인트 레슨 조회 유신TV 어떻게 찍나 비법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 여러분들 채널도 꼭 만들어 보세요. 안녕.